서울관광 재도약 결의대회가 한강 세빛섬에서 열립니다.
결의를 외쳐보는 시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서울 관광인의 화합과 비전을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도 질문이 없으셔서 이럴 때는 뭐 자연스럽게 헤드 테이블로 가가지고 원래 미래 유망형 인재분들은 질문이 많거든요. 예, 네, 제 눈에 아직 안 보였습니다. 조금 이따 하시죠. 예. 일단 20 한국 관광산업에 둘러싸여 있는 여러 가지 불확실성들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질문, 네, 오늘 강연 중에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냥 관광업 관점에서도 좋고 41년 만에 최고치에 해당하는 고물가를 만난 겁니다. 근데 이 고물가를 왜 만났을까요? 여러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만 굉장히 중요한 배경 한 가지가 바로 2022년 초에 등장한 전쟁이죠. 당시 러시아가 세계 원유 생산량 몇 위국이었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 제가 힌트 드리면 네, 1위요. 땡입니다. <laughs> 2위국입니까? 자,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맞추시면 드릴게요. 세계 여기 쓰여져 있잖아. 13% 써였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대 팔라듐 생산. 팔라듐이 없으면 우리 반도체를 못 만들어요. 세계 최대 요소 생산. 요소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경험했죠. 세계 최대 밀 생산국이에요. 세계 최대 비료 생산국이에요. 세계 최대 자원강국으로부터 원자재를 수급받지 마 하는 경제 제재를 가하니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이 그림. 이게 무슨 일이죠? 생각나는 단어 있으실까요? 무슨 현상? 손 들고 한번. 농사꾼이? 씨를 뿌리죠. 가을에는 뭐 합니까? 수확하죠. 근데 만약에 가을에 씨 뿌리면 그 농사 어떻게 될까요? 농사 망하겠죠. 그렇게 농사 짓는 사람을 뭐라고 부른다? 철부지라고 부른다.
근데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계절의 변화가 모두에게 찾아오듯이 경제 여건의 변화도 모두에게 찾아오는 것이다. 누구에게는 봄이 찾아오고 누구에게는 가을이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듯이 모두에게 똑같은 경제 여건의 변화가 찾아온다. 누구에게는 고금리가 찾아오고 누군가한테만 저금리가 찾아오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똑같이 경제 여건의 변화가 찾아온다. 다만 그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면 된다? 그 경제 여건에 맞게만 대응하면 된다. 그 경제 집값은 아직도 떨어지고 있다. 손 들어봤어요. 네. 좋습니다. 두 번째 손 드신 분은 무주택자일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건 여기부터는 제 아이디어와 뭐 이런 생각들입니다. 이 사실은 촬영지 투어로 가면 답이 없어요. 촬영지만 갔다 가는 거거든요, 그냥. 그리고 솔직히 보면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그 CU, 이거 저 어딘지 아시죠? 편의점이에요, 편의점. 쌍문동에 있는 편의점인데 거기에 이 할아버지 캐릭터, 일남이라는 캐릭터와 그 다음에 이 이정재 씨가 둘이 앉아가지고 소주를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면 하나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여기 와서 사진을 찍고 지나가요. 예. 근데 사실은 그것만으로 하면 사실은 의미가 없죠. 왜? 이 장소 하나만 해봐야 관광객 몇 명이 오겠어요. 그리고 너무 많이 몰려도 문제인 거고 또 의미가 없죠. 돈을 얼마나 쓰겠습니까? 그걸 가지고. 근데 이거를 culture로 생각을 하면 좀 다르다는 거죠. 지금 오징어 게임에서 이 편의점에 대한 얘기를 건드렸다면 사실은 편의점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키워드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에게 기회는 와 있습니다, 지금. 근데 문제는 노를 잘 저어야겠죠. 노를 잘못 저으면 어떻게
한국 관광이 코로나로다가 많은 위기를 겪었고 지금 뭔가 분위기가 좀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관광업계에 계신 많은 분들이 힘을 합해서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노를 저어서 정말 좋은 목적지 우리가 안착하자는 그런 뜻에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제가 우리 김대환 원장님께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지금 벗어났죠? 어떠세요? 현직에 있을 때랑 벗어났을 때 그 미묘한 감정의 차이.
글쎄 저기 뭐 문화관광연구원에서.
존경하는 서울 관광인 여러분, 그리고 민간 산학연 각계각층의 지도자 여러분, 코로나 3년의 긴 터널을 장기간 쌓은 터전을 잃어버리는 큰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국민의 안전과 안녕을 위한 희생의 시간이었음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상의 우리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나 뿌듯하게 생각하고 K 문화의 K 컬처의 밑바탕이 된 부분이 세빛섬과 DDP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뿌듯하게 우리 서울시를 글로벌 관광도시에서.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정말로 코로나의 긴 터널을 벗어나서 이제 다시 시작을 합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관광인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심기일전.
실천하는 새로운 분위기의 기회를 만들게 돼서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저는 지난 6월 달에 SNS에서 관광 총력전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선택이 아니라 이제는 절체절명의 과제다 하는 중요한 한 축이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오늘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10가지 약속을 드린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약속이라기보다는 서울의 비전을, 관광 비전을 선포하고 그리고 그 비전을 가능케 하기 위한 10가지 방법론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동의를 구하는 자리다. 3천만 관광 이미 약속을 드렸었죠. 이 3천만은 이제 3377로 바뀌게 됩니다. 제가 원고대로 안 했더니 따라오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댓글들이. <laughs> 예, 여기서부터 하면 됩니다. 제가 직접 3377이라는 표현을 한번 써보자 이렇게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3천만 명, 그리고 1인당 300만 원, 그리고 한 번 오면 사흘도 아니고 닷새도 아니고 일주일, 7일, 그리고 한 번 왔던 관광객은 70%가 다시 찾는 관광 대국을 한번 만들어보자. 교수님께 부탁드렸더니 그 항공료입니다. 여러분 다 동의하시면 큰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죠. 3천만 관광시대, 우리에게는 곧 다가올 이제 미래가 됐습니다. 이걸 가능케 하기 위해서 오늘 10가지 우리들이 공유해야 할 전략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편한 도시가 돼야 합니다. 최근에 관광시장의 괄목할 만한 변화는 혼자서도 즐기는 관광입니다. 여러분 다 동의하시나요? 글로벌 관광객들이 혼자서도 불편함이 없이 서울을 여행할 수 있도록 어저께 발표했습니다. 지하철 무제한 이용권 방법을 동원해서 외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혼자서도 정말 좋은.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바로 모실게요. 서울특별시의회 김현기 의장님 나와주십시오. 역시 박수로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를 향해서 서주시면 위원장님 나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서울관광재단 길기현 대표이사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서울특별시 진홍섭 서울관광 명예시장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관광스타트업협회 배상민 회장님 나와주십시오. 활용해서 네, 버튼 위에 살짝 올려주실까요? 네, 기념 촬영입니다. 불은 안 들어오게 살짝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꺼집니다. 네, 저희 안내 좀 해주실게요. 네, 먼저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서울관광의 미래를 위한 환한 미소 보여주십시오. 네, 정면 봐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네, 수건 펼치는 거 잊지 않으셨죠? 리허설 아까 했으니까 <laughs> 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글로벌 서울의 미래라고 외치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서울 관광이라고 힘차게 외쳐주시고요. 여러분들은 수건 쫙 펼쳐주시고 내빈분들 버튼 힘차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울 관광 재도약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글로벌 서울의 미래, 서울 관광! 네, 버튼 눌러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앞쪽 카메라 봐주시고요. 기념 촬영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수건 그대로 들고 계셔 주십시오. 촬영하겠습니다. 저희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